오늘 해볼 게임은 Lion of Hell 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날입니다. 제 이름은 할아버지이고 제 손녀의 이름은 마리암입니다. 마리암은 제 마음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마리암은 공원에 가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공원은 속삭임 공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여행을 시작해봅시다. 첫 번째 날. 좋은 나들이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비둘기에게 먹이를 줄 거예요. 할아버지, 평소에 앉던 자리에 앉으세요. 그래, 마리암. 그렇게 하자꾸나. 여기 솜사탕도 파네요. 어, 뭐야? 여기 누가 누워있는데? 선생님, 코 고는 소리 좀 줄여줄래요? 뭐야, 무시당했어요. 저기에 앉으면 된다는 거지? 비둘기도 있네요. 여기서 밥 주면 되겠다. 먹어. 뭘 주는 거지? 약간 과자 같은 것도 뿌리는 것 같은데.
그냥 계속 뿌리고 있으면 되는 건가? 음. 음. 이제 그만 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할아버지, 왜 그러니? 솜사탕 좀 사주실 수 있어요? 솜사탕? 당연하지, 귀염둥아. 여기서 기다려. 아까 솜사탕 파는 아저씨 있었잖아. 거길로 가면 되겠네요. 솜사탕 막대 하나 주세요. 알았어, 멍청아. 기다려봐. 멍청이? 감사합니다. 이 아저씨 왜 나한테 멍청이라고 하는 거야? 나는 계속 먹이나 주고, 마리암은 그래, 솜사탕 먹고 있어. 비둘기야, 밥 먹자. 냠냠냠냠. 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할아버지. 이제 집에 가요. 그래, 마리암. 그렇게 하자.
마리암 잘 오고 있는 거 맞지? 왜 이렇게 느리게 와? 그래, 같이 가자. 저건 왜 쓰레기통이 넘어져 있지? 어, 뭐야? 꿈인가? 두 번째 날. 이 공원은 절대 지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평소와 같은 장소에 앉을, 앉아있을 것입니다. 할아버지, 오늘도 솜사탕 사주실 거죠? 당연하지. 걱정 말거라. 어제 앉았던 자리에 똑같이 앉으면 될 것 같네요. 어, 뭐야. 바닥에 긁힌 자국이 있어. 뭐지? 어서요, 할아버지. 솜사탕 사주세요. 알겠구나, 마리암. 여기서 기다리렴. 어, 저기 있다. 아니, 장소를 옮기셨구나. 솜사탕 하나 주세요. 알았어, 멍청아. 하지만 너한테 할 말이 있어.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앞으로 며칠 동안은 공원 방문을 줄여.
왜요? 내 충고 들어, 이 멍청아. 말 많이 하지 말고. 알았어요. 공원은 방문을 줄이도록 노력할게요. 이제 솜사탕 주세요. 왜 줄이라고 하는 거지? 할아버지. 응? 노란 몸에 이상한 얼굴을 한 괴물을 본 적 있어요? 갑자기? 어디에서? 저기에서요. 아니, 본 적 없는걸? 아니에요. 조금 전에 저기 있다가 떠났어요. 걱정 말거라. 아마도 노란색의 큰 개나 큰 고양이일 거야. 신경 쓰지 마렴. 아니, 진짜 짐승이 있나봐. 이거 사자 아니야? 사자? 뭔가 불안하다. 빨리 여기서 나가고 싶어. 마리암, 솜사탕 그거 빨리 먹으면 집에 가자꾸나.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데? 열심히 먹고 있네. 오! 안녕, 멍청아. 왜 그러세요? 놀랐잖아요. 오, 내가 널 놀래켰어? 장난해요? 곧 죽을 날이 다가오고 있고 지금 위태롭다는 걸 너는 알고 있지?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리 가세요. 알겠어, 갈게. 난 분명 경고했어. 와.
진짜 여기 뭔가 이상하다. 빨리 나가고 싶어. 어, 다 먹었니? 할아버지 다 먹었어요. 이제 산책 좀 하다가 집에 가요. 그래, 마리암. 어, 또 뭐야? 아까 또 그 이상한 꿈이잖아. 아이, 뭔가 좀 불안하다. 계속 이런 꿈이 나오는 거 보니까. 세 번째 날. 오늘은 공원에서 산책을 하지 않을 것 같으니 이틀 동안 미루겠습니다. 어? 오늘은 좀 쉬는 날인가? 아, 다섯 번째 날. 공원을 놓쳐서 조금 늦게 도착한 것 같습니다. 어? 좀 날씨가. 할아버지, 좀 늦은 것 같지 않아요? 응. 근데 걱정하지 마. 조금만 앉아있다가 집에 갈 거야. 어? 뭐야? 의자가. 세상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큰 개가 의자를 부시고 바닥을 긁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지만 문제없어. 다른 자리에 앉으면 돼. 야, 이 할아버지야. 이 정도면 그냥 집에 가라고. 불안하잖아. 뭔가 좀 이상하잖아. 아.
좋아, 마리암. 여기서 기다려. 솜사탕 사고 올게. 네, 할아버지. 기다리고 있을게요. 솜사탕을 저쪽으로 가면 되겠죠? 어제와 똑같은 장소. 날이 금방 어두워지네. 어? 뭐야, 없는데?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 어? 헐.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어, 안 돼. 마리암, 내가 갈게. 어? 아, 잠깐만. 빨리 가야겠다, 이거. 어, 어, 아우. 어우, 씨, 뭐였지? 방금 뭐가 나왔는데? 마리암! 어? 헐. 맙소사. 이게 마리암의 피라고 말하지 마. 이 소리는 뭐지? 당장 숨어야 해. 어? 어? 아, 이거 마이크 소리를 내면 안 되네요. 아니, 오른쪽에 마이크 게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이게 마이크 소리를 내면 안 되겠네요.
마리암이야? 와, 에반데? 헐. 어? 야, 죽여라 그냥. 어, 뭐야? 누가 구해줬어요. 와, 마리암이 죽을 줄은 몰랐네. 하루가 지난 후. 어? 오, 깨어났어요? 제 말 들려요? 네. 오, 다행입니다. 깨어나셨군요. 여기가 어디죠? 지금 병원에 계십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누군가 당신을 여기로 데려왔어요. 모든 이야기를 들려주고 떠났어요. 그는 당신 손녀도 데려왔지만 불행하게도 그녀는 죽었습니다.
어, 손녀가 누구죠? 어? 기억을 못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네요. 알츠하이머에 걸리셔서 아마 잊어버렸을 거예요. 어제 당신은 손녀와 함께 속삭이는 공원이라는 공원에 갔다가 야생사자의 공격을 받은 것 같아요. 아, 아, 이제 기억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당신 심박수가 증가하고 있어요. 헐. 충격받아서 아, 이게 손녀가 죽었다는 걸 받아들이지 못했나봐, 할아버지가. 손녀가 거의 마지막, 아이고. 뭐야. 아니, 뭐 이- 이게 끝이야? 아으, 그 스토리가 참 우울하다 우울해. 이렇게 Lion Of Hell 이라는 공포게임을 해봤었고요. 재밌었습니다.